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오늘은 제가 롬앤의 제품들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롬앤 하면 정말 한국에서 유명하잖아요. 제가 외국에서 살아서 한국 브랜드들을 접할 기회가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그래도 롬앤 제품을 제가 이번에 글로벌 올리브영이라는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해서 2주 만에 제품들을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정말 왕창 사갖고 한없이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이번에 롬앤 신상이 나왔는데 아쉽게도 신상 중에서 아이섀도우 그 두 가지는 글로벌 올리브영에서는 아직 판매를 하고 있지 않고 기존에 있던 아이섀도우랑 블러셔 두 가지, 립 틴트 6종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리뷰 한번 시작해볼게요. 먼저 그러면 아이섀도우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이섀도우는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말린 메밀꽃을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게 약간 쿨 톤들이 애정하는 템이라고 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 약간 쿨 톤들에게 어울리는 이런 뮤트한 회갈색의 그런 섀도우가 한국에는 많이 판매를 하고 있진 않잖아요. 주로 웜 톤에서 레드 계열의 립까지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매우 궁금하기도 했어요. 이건 개인적인 제 후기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좀 생각보다 많이 작아서 기존에 제가 로드샵 아이섀도우 했던 것 중에서 조금 가격 대비 조금 작다고 생각했고요. 근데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이 아이섀도우도 그렇고 틴트류도 그렇고 모든 전 제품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더라고요. 개봉일자예요. 개봉일자를 연월일 해갖고 오픈을 했을 때 이걸 붙여서 사용을 하게끔 한 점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제품 변질이나 그런 위험성이 있을 수도 있고 특히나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 피부에 얹어졌을 때 트러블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봉일자를 표기할 수 있게끔 해준 거는 정말 큰 소비자에 대한 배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정말 큰 점수를 주고 싶었고 휴대하면서 갖고 다니기에 사이즈가 딱 좋다는 거, 위에 거울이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약간 미니 거울을 조그맣게라도 달아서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조금 그 점이 아쉬웠습니다. 일단 이렇게 팔목 발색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쪽에 첫 번째 컬러가 여기 있는 요 베이지 컬러인데 피부톤이랑 매우 유사해서 그냥 눈두덩이에 정리해주는 용도로 써주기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아이섀도우를 얹어줄 때 컬러를 좀 더 확실하게 조금 잡고 싶으면은 이런 무펄의 베이지 컬러의 섀도우를 먼저 깔아주신 다음에 그 위에 중간 톤의 음영이나 아니면 원하시는 색상의 섀도우를 얹어주시면은 색상이 더 고발색으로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있는 이 컬러 있죠? 회색빛이 살짝 가미된 그런 연고동색 컬러인데 이 컬러를 중간 컬러로 음영을 주시고 중간에 눈두덩이 중앙이나 애교살 부분에 이 펄을 얹어주시거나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네 번째 컬러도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이 컬러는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스의 갈라파고스 있잖아요. 이쪽이 갈라파고스고 이쪽이 롬앤이에요.
갈라파고스가 롬앤보다 오히려 더 붉은 기운이 더 많이 돌고요. 저는 붉은 기운이 많이 돌았지만 이 컬러로 쿨 톤 메이크업 할 때도 많이 잘 썼었어요. 아이라인 풀어줄 때나 아니면 블렌딩 해줄 때 그런 용도로 잘 썼고, 대신에 이 롬앤은 고동빛이 강한 그런 색감이라서 아이브로우 끝부분만 살짝 정리해주거나 할 때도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비교를 해봤고, 일단은 이 컬러로 눈두덩이에 한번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베이지 컬러로 눈두덩이에 살짝 정리를 해줄게요. 약간 근데 가루 날림이 있어요. 가루 날림이 좀 있어서 그 점은 참고를 하세요. 캔버스에 약간의 발색력을 높여주는 그런 색감을 덧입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톤이랑 매우 자연스럽고, 근데 약간의 노란빛이 돌아서 쿨 톤들을 위한 완벽한 그런 쿨 톤 섀도우는 아니라고 느꼈어요. 약간의 누리끼리한 그런 느낌은 살짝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옆에 있는 이 컬러, 진짜 이 컬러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구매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 컬러가 자칫 과하게 올려지면 되게 눈이 조금 멍든 것처럼 표현이 될 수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약하게만 넣어줍니다. 라인 따라서만 약하게 블렌딩 해줄게요. 롬앤에서 이번에 말린 복숭아꽃이랑 말린 라벤더 해갖고 두 가지로 아이섀도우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리뷰들을 많이 봤는데, 말린 복숭아는 그래도 약간 웜한 계열이니까 동양인 피부에 어느 정도 어우러지지만, 말린 라벤더 같은 경우에는 연보라 컬러가 조금 많이 동동 뜨고 레트로 같은 그런 분위기의 아이섀도우라고 하더라고요. 쿨톤분들의 고충이 뭐냐면, 음영 메이크업은 하고 싶은데 뭔가 조금이라도 어둡게 들어가면 눈이 되게 퀭해 보이거나 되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약간 회색빛이 살짝 돌면서 브라운이 가미된 이런 컬러 쓰시면 그렇게 많이 눈이 퀭해 보이지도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쓰실 수가 있죠. 펄을 눈두덩이에 살짝 얹어보겠습니다. 약간의 옐로우 펄이 가미가 됐는데 자세히 보면 옐로우와 화이트 펄이 조합이 됐어요. 그래갖고 완벽한 웜 톤 계열의 그런 펄은 아닌 것 같고 약간 쿨 톤들을 위한 그런 하얀 펄땡이를 일부러 가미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쿨 톤 분들 중에서도 약간 나는 푸른 펄땡이나 그런 차가운 계열의 펄땡이는 안 어울린다, 아니면 선호하지 않는다 하시면 이 팔레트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일단 아이브로우를 요 두 가지 컬러 믹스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어차피 파우더 타입의 아이브로우든 섀도우든 똑같기 때문에 그냥 혼용해서 씁니다. 그래서 정말 외출하실 때 요거 하나만 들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아이브로우랑 아이섀도우랑 색깔이 일치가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어요. 색감이. 아이라인 부분은 찐고동색으로 더 넣어볼게요. 활용하기가 되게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살짝만 빼주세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롬앤 진짜 잘 만든다. 잘 만드네요. 저는 그냥 입소문으로만 들어갖고 구입을 해봤는데 오, 괜찮네요, 진짜. 이 정도만 살짝 빼도 자연스럽습니다. 젤 라이너 쓰지 않아도 이걸로 그냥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되니까 너무 좋네요. 눈 아래쪽은 살짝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첫 번째 베이지 컬러로 눈 아래쪽 밝혀주기에도 좋은데 약간 누리끼리해서 피부톤이 조금 어두우신 분들은 쓰시긴 좋을 것 같은데 밝은 톤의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은 좀 그럴 수 있겠네요. 이 피그먼트가 짝짝 붙네요. 짝짝 붙어. 블러셔가 이번에 세 가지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우유 시리즈라고 해갖고, 근데 그 중에서 살구빛 도는 컬러는 제가 몇 개 가지고 있어서 이 두 가지 구입을 했습니다. 위에 하나는 스트로베리 밀크고 하나는 오디 밀크예요. 오디 밀크가 쿨톤 분들한테 정말 찰떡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컬러도 물론 이쁘지만 웜 톤 분들이 쓰시기에도 괜찮고, 그래서 이 두 가지 컬러 한번 믹스해서 발라볼게요. 이렇게 볼에 한쪽씩 발라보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믹스를 해보겠습니다. 스트로베리 밀크 한번 얹어볼게요. 색감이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사실 화이트 기운이 많이 가미된 그런 블러셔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외국 살면서 그런 블러셔 찾기가 너무 힘들고 다들 색감이 너무 세니까 구하기도 힘들고 그랬는데 요거는 진짜 사야겠다. 이거는 너무 이쁘다. 피부톤에 어우러지면서 약간 이렇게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지만 이렇게 뭉치면서 하나 없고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 블러셔가 진짜 맛집이네. 그래서 약간 슈에무라의 그 글로우온 블러셔 있잖아요. 그 유명한 그거. 하여튼 유명한 그 블러셔 입자만큼 진짜 부드럽고 파우더를 많이 얹으면 얹을수록 약간 텁텁하거나 아니면 밀리거나 파운데이션이랑 이제 뭉쳐서 약간 몽글몽글 지저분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그런 거 하나 없고 진짜 이쁘게 발색이 되네요. 이렇게. 진짜 너무 이쁘네. 오디밀크? 약간 연보라 기운이 도는 이 컬러 넣어볼게요. 볼에 홍조 많으시거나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좋고, 사실 연보라나 연핑크나 로드샵에서 이제 출시를 거의 안 하잖아요. 단종되거나 그런 식인데 이번에 롬앤에서 이렇게 출시를 해줘서 정말 너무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그랬어요, 저는. <laughs> 저처럼 약간 여름cool 라이트 톤에 걸쳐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요런 파스텔 톤의 이런 블러셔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진짜 꼭 사셔야 돼, 진짜. 너무 예쁘고 daily로도 너무 좋고 그 다음으로는 lip을 들어갈게요. 롬앤이 무스 제형의 틴트 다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런 유명한 제품들을 이렇게 하나에 모아놓은 패키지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글로벌 올리브영에서. 한국에서도 물론 판매를 하겠죠. 요거는 베스트 쿨톤이고 요거는 베스트 웜톤입니다. 일단은 베스트 쿨톤부터 발라볼게요. 주시 래스팅 틴트 06번 피그피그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먼저 얹어놓은 게 있어서 살짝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피그피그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 컬러가 대박이에요, 진짜. 와, 나는 정말 이런 컬러가 한국 로드샵에서 나올 줄은 몰랐어요. red인데 red에 블루베리, 블랙베리 약간 그런 컬러가 약간 들어간 그런 컬러인데 이게 대박이에요. 입술에 얹으면 세상 예뻐요, 세상. 붉은 기운이 도는데 약간 팥죽색이 조금 가미됐는데 그렇다고 그렇게 warm하지 않아요. 왜냐면 cool tone을 겨냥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smudge 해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지금 제가 메이크업한 요 look에도 잘 어울리죠? 이게 약간 찐득찐득한 상태잖아요. 근데 요즘에 마스크 쓰시느라고 틴트류에서도 약간 무스 제형으로 착 달라붙는 거 많이 쓰시잖아요. 이럴 때 이게 솜밖에 없는데 솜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티슈에 이렇게 찐득한 거를 없애주세요. 이렇게 앙앙 해갖고. 그러면은 손에 묻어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묻어나는 거 하나 없으면서 이렇게 착색이 됩니다. 그러면 마스크에도 하나도 안 묻어나고 진짜 좋더라고요. 입술 혈색은 살려주면서. 이 컬러 진짜 저는 요즘 잘 쓰고 있어요. 매일매일. 그 다음으로는 체리밤. 체리밤인데 이름처럼 진짜 체리를 갈아 넣은 것 같아요. 진짜 롬앤이 미쳤나봐요. 그 향도 살짝 사이다 소다 같은 냄새? 이 컬러예요. 그래서 약간의 다홍빛이 도는 것 같지만 red, 그냥 정직한 full red가 어울리는 그런 컬러고 이 컬러도 진짜 미쳤어요. 이거는 그냥 로드샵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런 red 컬러인데 조금 더 정석 red 같은 그런 컬러예요. 이렇게 바르면 진짜 사랑스럽고 이쁘죠? 그래서 full lip 바르면 이런 느낌. 채도 있게 올라가고 입술이 되게 탱글탱글해 보이면서 진짜 예뻐요. 이렇게. 근데 아무래도 full lip보다는 저는 그라데이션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쓰고 있고요. 그렇게 많이 끈적이지도 않아요. 이런 약간 glossy한 제형의 틴트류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나서 뭔가 무겁고 찐득찐득한 바세린을 얹어놓은 듯한 그런 찐득함이 강한데 요거는 그렇진 않더라고요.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제형을. 이렇게 음파음파 해주면 약간의 glossy함도 사라지면서 입술에 착 밀착이 됩니다. 이렇게 체리밤 제로벨벳 틴트 요거 피즈인데 요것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무스 제형인데 무스 제형은 조금 아쉬웠어요. 왜냐면 이렇게 얹었을 때 떡지듯이 이렇게 조금 덩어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또 이렇게 또 블렌딩을 해줘야 되니까 좀 양이 많게 나오는 것 같고, 이렇게 얹었을 때 되게 강렬한 레드인데 아까 그 체리밤이랑 같은 컬러지만 제형 자체가 다르다는 거. 스머지 해주면 이뻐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것도 진짜 이쁘죠? 입술에 정말 이름을 왜 제로벨벳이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입술에 얹어진 거 하나 없이 진짜 가볍게 얹어지고 얇게 발려서 무거운 제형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딱인 것 같아요. 요렇게. 이거는 약간 묻어남이 있어요. 살짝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묻어남 없는 거 쓰시려면 앞에 소개해드렸던 그 두 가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발라주고 위에 파우더를 살짝 얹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컬러라는 거 진짜 이쁩니다. 베스트 웜톤 틴트 이거 들어가 볼게요. 7번 주주베입니다. 이 컬러도 되게 애정애정 많이 하시더라고요. 약간 주황 기운이 도는 그런 틴트죠. 아, 이 컬러 진짜 너무 예뻐. <laughs> 어떡해. 이 컬러도 저도 데일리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약간의 주황톤이 가미된 그런 컬러예요. 제가 지금 약간 레드로 착색이 돼서 좀 색상이 그래 보일 수 있는데 이 컬러로 발색이 됩니다. 진짜 예뻐요. 이것도 자연스럽죠? 그래서 쌩얼이나 집 앞에 산책하거나 외출 잠깐 할 때 이 컬러 그냥 바르기에 좋더라고요. 약간 쌩얼에 레드 립도 괜찮지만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요런 입술 색과 어우러지는 요런 톤을 쓰시면 딱이죠. 그 다음 거는 잇 도토리, 잇 도토리. <laughs> 이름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잇 도토리, 도토리를 먹자. 그래서 요 두 번째 컬러인데 이거는 조금 더 주황빛이 더 강하죠? 요 첫 번째 거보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조이풀, 제가 진짜 기대했던 조이풀 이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것도 약간 역시나 떡이 덩어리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약간 오래된 걸 보내준 것 같아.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돼서 그 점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한 가닥 얹어주면 야, 이 컬러 진짜 이쁘죠? 이것도 진짜 자연스럽게 데일리로 쓰기에 너무 좋다는 거. 진짜 미친 것 같아. 색깔이 진짜 딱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컬러를 잘 뽑아내네요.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이거는 사야 돼, 진짜. 조이풀 괜히 유명한 게 아니네요. 이거는 웜톤, 쿨톤 상관없이 daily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입술 컬러랑 어우러지는 그런 색상이면서 너무 이쁘기 때문에 이렇게 전 컬러를 한번 발라봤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롬앤 제품들 한번 리뷰를 하나씩 다 해봤는데요. 아이섀도우, 블러셔, 그리고 틴트류까지 전부 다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롬앤 제품 오늘 진짜 진짜 따따봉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코코코코 코코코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저 이만 물러갈게요. 다음에 또 봐요 우리. 안녕.